안녕하십니까. 김경훈 기타 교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포로 가는 길 반주부에 대한 오늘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이 곡은 이제 스윙 셔플 리듬에서 이 음반을 잘 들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코드에서 베이스가 바뀌는 걸 알 수 있죠. 바람 부는 저 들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죠. 그냥 이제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스트럼만 이렇게 하겠죠. 그죠? 피크든 핑거든요. 바람 부는 저 들길 끝에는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대략 이제 저음 쪽 4, 5, 6번 줄 쪽을 이제 담당을 하고, 그 다음에 집게 손가락이나 아니면은 이 M이나 A 손가락으로 적당하게 고음부를 이렇게 담당을 하면서 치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 저음 부분의 정확한 이제 한 음, C를 예를 들게 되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치죠. 으뜸음과 오음, 딸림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도와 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를 이제 바꾸어 가면서 치는 것이 가장 이제 기본인 그런 반주법 중에 이 스윙도 모든 스윙곡을 이렇게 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곡의 분위기에 따라서 때로는 이런 주법이 이제 필요하게 되겠죠. 가장 이게 특화되어 있는 반주는 당연히 이제 트로트죠. 그죠? 지금 나는 우울해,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또 이제 컨트리도 마찬가지죠. 도솔, 그죠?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눈으로, 이렇게 이제 베이스를 바꾸어가면서 쳐야 훨씬 멋이 있게 들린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제가 악보를 조금 편곡을 약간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반주 파트에 여기 가사가 지금 찍히죠. 바람 부는에 보게 되면 이게 낮은 음의 음표의 머리가 약간 다르게 이제 그려져 있는 게 있습니다. 동그라미에다가 X까지, 그리고 이게 읽어보면 도, 솔, 그 다음 마디도 쭉 이렇게 이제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꼭 끝까지 제가 적당한 이제 베이스를 코드에 맞추어서 다 이제 편곡을 이렇게 이제 했는데요. 자, 어쨌거나 중요한 건 엄지손가락이 한 마디에서 최소한의 두 번의 베이스 진행을 첫 박과 세 번째 박자죠. 첫 박에 쿵, 두 번째 박자는 고음의 반주, 또 세 번째 박자에 또 넘어가서 솔, 쿵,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쿵 따다 쿵 따다다 바람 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바람 부는 저들길 끝에 이렇게 되죠. 멋있죠, 그죠? 예, 이제 바꿔 나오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곡을 쭉 정해져 있는 대로 악보가 그려져 있으니까요. 그대로 이제 쳐나가시면 되겠고, 대개는 뭐 C 같으면은 이제 5번 선의 도와 6번 줄의 솔, F 같으면 이제 6번 줄의 파, 5번 줄의 도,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G7은 6번 줄의 솔과 4번 선의 개방을 해. 이게 이제 기본이죠. 이 곡은 이제 C, F, G7, G7이나 G는 같은 것이고요. 또 C7도 마찬가지죠. C와 같은 계열이고요. 이게 중요한 게 이제 코드가 바뀔 때에 중복이 되는 음들 때문에 어떤 음과 딸림음을 치는 어떤 그런 규칙을 조금 응용해야 하는 부분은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그 정도까지 제가 해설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바꿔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여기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고 하는 이제 뜻이고요. 그러면 이제 코드 하나만 가지고 계속 중점 연습을 해보면 되겠죠. 삼포로 가는 길을 이제 5, 그죠? 그리고 엄지가 3으로 와서 쓰리핑거 주법으로 씁니다. 3으로 와서 퉁기고, 그 다음에 2번 선을 집게손가락으로. 그러면 도, 솔, 도 되죠. 쿵, 따, 다. 그리고 이제 6번 줄로 건너가죠. 그리고 6번 줄 퉁기고요. 그리고 1번 줄에 M 손가락으로 1, 네, 1번. 그리고 다시 엄지가 3번 줄에 와서 솔, 그리고 집게가 2번 줄 연결하면 6, 1, 3, 2가 되겠죠.
딴따 딴따 스윙 리듬이니까 그죠? 쿵 따 단따. 그러면 이게 이제 셋, 넷이죠. 셋, 넷. 그럼 처음에 하나, 하나는 그냥 엄지가 4분음표를 온전히 차지했죠. 하나, 그 다음에 둘, 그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연결해보면 쿵 따다 쿵 따다다. 쓰리핑거가 좀 불편해서 나는 포핑거로 하면 어떨까? 이러면 뭐 이렇게 되겠죠? 뭐 나쁘진 않죠. 예. 그러나 쓰리핑거라고 하는 이 패턴에 또 익숙해지게 되면 이제 여러 그 칸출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상당히 쓰임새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좀 쓰리핑거에 조금 연습을 시간을 투자하면 분명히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재미있게 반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테크닉을 가지게 될 겁니다. 예를 들면 그죠? 이렇게 해서 쓰리핑거가 갖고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이기 때문에 연습을 해 보실 걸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어쨌건 이렇게 해서 바람 부는 저 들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 있겠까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디거든요. 똑같습니다. 5따다 6따다다 저 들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 있겠. 그 다음에 G 하면서 G7이죠. G7 옮겨주시고 4부터 시작합니다. 4단따 6다단따 4따따 6다단 다시 또 구비구비 C 와가지고 또 5, 6 됩니다. 구비 이렇게 이제 진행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fingering을 이용한 스윙의 반주 패턴을 이제 아주 정갈하게 이제 해보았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살랑살랑 가벼운 스트럼도 참 멋있단 말이죠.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건가를 조금 상세하게 카메라 각도도 바꾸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C 코드를 오른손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C를 이제 눌러주시고요. 자, 엄지손가락으로 역시 처음에 5번 줄 치는 건 동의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중지, 가운데 손가락이 들어가서 이제 뻗으면서 고음부 쪽 1, 2, 3 혹은 4번 줄 정도까지를 창 하고 다운 스트럼을 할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쿵창 되겠죠. 그 다음에 6번 쿵창 다음에 집게 손가락으로 긁어 올립니다. 이건 up strum이 되겠죠. 그럼 이제 이때 이 마디, 그죠? 이 마디를 이렇게 이제 탁 오므리면서, 그죠? 1번 줄부터 가볍게 손가락 끝에 관절의 힘은 빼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오므리질 정도로. 그래야만 이 줄의 장력을 그대로 이용해서 이게 한 세 줄 정도를 가볍게 살랑치게 되죠. 이렇게. 그죠? M은 down이고요. I는 up이고. 그래서 쿵자가, 쿵자가. 이때 이제 처음에 엄지를 칠 때 가운데 손가락은 치기 전에 이렇게 돼 있겠죠. 그냥. 그러나 엄지를 5번 줄을 퉁기면서 이 가운데 손가락은 줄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공간으로, 그죠? 줄 위 공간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안으로 쑥 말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마주 만나는 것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 가운데 손가락이 엄지의 이 첫째 마디선 이 근처 정도에 살짝 붙어도 되고요. 뭐 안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조금 깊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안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운을 가볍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다 펴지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 집게 손가락을 올리면 이렇게 되죠. 그죠? 예. 그러면 합하면 쿵자가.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줄로 3번 손가락이 넘어와서 솔을 이제 퉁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은 아까처럼 가운데 손가락이 말려 들어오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이 상황에서 가운데 손가락을 또 up으로 해서 스트럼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운데 손가락을 다시 다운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아까처럼 집게 손가락을 upstroke로 이제 끌어올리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묘사하는 소리를 내보면 쿵 그리고 짜자자가 되죠. 쿵 짜자자, 그죠? 쿵 치고 up부터 합니다. 그죠? Up, down, up. 쿵 짜자자, 그죠? 그러면 앞에는 5번 줄을 쳐서 첫 박자, 그럼 두 번째 박자에 가운데 M으로 down, I로 up. 그럼 두 박자 지나갔죠. 세 번째 박자는 도가 솔로 지나가서 건너가서 6번 줄 치고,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 up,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박자죠. 다운, 집게 손가락으로 up.
예, 제가 아주 천천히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이제 했는데요. 자, 이거를 이제 연결을 해보면 도, 짜자, 솔, 짜자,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한번 노래에 입혀보면 바람 부는 저 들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연습을 잘 해 놓으시면 나중에 이걸 컨트리에서 잘 쓰게 됩니다. 다라라라라리라라 다라라라라라라 다라리라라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은 뭐 이렇게 조금 복잡해 보일지 모르지만요, 천천히 잘 연습을 해서 점점 스피드를 내면 얼마든지 이거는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핑거를 이용한 스윙의 반주, 그리고 또 약간의 스트럼을 가미한 베이스를 지정하면서 칠 수 있는, 그죠? 그런 상세한 반주에 대한 설명을 이게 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삼포로 가는 길을 이제 쭉 레슨을 이제 마치게 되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 제가 깜빡한 게 있네요. 이 스트럼을 하지만 결코 손목을 돌리거나 팔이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손가락만 그냥, 제가 보면 이 손목이나 손등 가만히 있죠. 있고 손가락만 움직여서 아주 경제적으로 효율성이 높은 그런 fingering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이렇게 됐죠? 결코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스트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면 얘가 엄지가 줄을 찾아갈 수가 없죠. 그대로 붙박이로 가만히 있어야만 이게 안정적으로 찾을 수 있죠. 그래서 네. 자, 여러분들이 기타 실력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삼포로 가는 길, 전주, 그리고 주임새가 포함된 노래 부분, 그리고 이제 베이스가 지정된 반주 패턴에 대한 강의를 이제 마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도 그랬으리라고 믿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유익한 그런 레슨 내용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곡을 선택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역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